실제로 이렇게 미대에 그 여학생도 많고 또 화랑이나 미술관의 큐레이터가 여자가 많은데, 제가 이제 전시장에 가보면 여성 작가 참 드물어요. 그 왜 71년에 그 린다 노클이라는 여성 미술사학자가 여자는 메트로폴리탄 미술에 들어가려면 옷을 벗어야 하느냐 이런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왜냐하면 미술관 이제 소장품 근현대 작품 중에서 여성 작가는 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의문을 제기했을 만큼 그 역사적으로 서양 미술사에서도 여성은 계속 그렇게 특히 어떤 주목할 만한 객관적인 기관에서 평가를 받지 못했어요. 그렇다고 여성 작가가 없던 건 아니죠. 계속 있었으나 그렇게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거에 대한 그 현실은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여자들은 영역이 집 안으로 좀 제한되는 게 있고, 남자들의 영역하고 다르게 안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우선 교육의 기회가 남자처럼 제대로 이제 그림을 그리려면 기본이 되는 게 누드한데 그런 거를 훈련받을 기회도 없었고, 또 그러다 보니 표현의 영역이 한계가 있죠. 그리고 또 제일 결정적인 게 여자들은 이제 결혼, 출산을 하다 보면 그 활동, 그러니까 작품 활동에 그 단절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그 어떤 실내에 그 집 안에, 집에서 역할이 강조되다 보니까 그 자기 혼자 개별적인 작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반면에 남자들의 경우는 작품과 더불어 이렇게 사회 활동, 서로 비슷한 뜻을 가진 동지들끼리의 모임을 통해서 이제 하나의 미술 사조를 이끌기도 하고요. 근데 여자들은 그냥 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하나의 어떤 그런 큰 흐름에 그 구성원이 되지 못하고 개별 개별로 하다 보니까 어떤 잊혀지는 존재가 되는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여자가 그리는 그 어떤 정물화, 그 인물화 이런 거에 비해서 평가를 덜 받아서 이렇게 무슨 의미 있는 전시, 뭐 미술관 기획전이라든가 이런 때 초대를 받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이게 어디서 이제 초대를 받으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데 그런 기회에 이제 처음부터 이제 빠지다 보니까 결국 그게 악순환이 돼가지고 나오지도 못하고 결국 후대에 미술사가들이 이제 기록을 할 때도 이제 잊혀진 존재가 되는 거죠. 역사의 기록은 백인 남성이 보기에 멋있는 거, 의미 있는 거 위주로 흘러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그렇지 않은 그 여성이 했던 거는 의미 없는 거, 그리고 그래서 여성적이라는 것이 남성적과 비교해서 정말 하등한 걸로 여겨지게 됐잖아요. 또 큰 그림이 의미 있고 여자가 그린 거는 작고, 여자의 작품은 작고 또 장식적이고 아기자기하고 또 재료에 따라서는 중세에 그렇듯이 자수, 천으로 하는 것 이런 거는 그러니까 여성이 하는 그냥 그렇고 그런 걸로 여겨졌고, 남성이 하는 큰 그림, 큰 조각 같은 것은 의미 있는, 그러니까 위대한 예술가들이 할 수 있는 걸로 여겨지는, 그래서 그 여성적이라는 것을 평가하는 게 남자들이 평가를 했기 때문에 남성의 눈에는 자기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게 다르다가 아니라 아 저거는 열등하다 그렇게 평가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전에는 미술하면 그야말로 먼 그대였죠. 주변에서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거는 왜 공공미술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큰 건물마다 지을 때 건축비의 일정 부분을 이제 작품을 해야 되는 그런 규정이 문화예술진흥법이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 광화문 청계천에 있는 그 스프링이라는 작품도 그렇고 또 백화점 옥상에 또 무슨 야외 공원에도 작품이 많아서 이제는 더 이상 미술관에서 꼭 미술관을 가야만 볼 수 있는 미술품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고 만져볼 수도 있는 그런 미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미술은 예전처럼 먼 그대가 아니고 친근한 내 일상의 이웃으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